감히 고아 주제에 우리 집안에 들어오려 해? 뻔뻔한 것.
시어머니 윤명자는 성큼성큼 신부연희에게 다가가더니 거침없이 그녀의 머리채를 거칠게 움켜잡으며 소리친 충격적인 말입니다. 그때 멀리서 지켜보던 한 중년의 신사의 눈에는 차가운 분노가 타올랐습니다. 과연 이 중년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화려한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눈부시게 빛나는 웨딩홀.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연희가 천천히 버질로드를 걸어 내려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윤명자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웨딩홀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순간 웨딩홀 전체가 얼어붙었고 하객들은 숨을 죽이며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신부 연희의 머리채를 더 거칠게 움켜쥐고 흔들어대며 소리쳤습니다.
가당치도 않게! 불쌍해서 거두는 줄 알아?
연희는 갑작스러운 모욕에 몸이 굳어졌지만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로 그녀는 고아였습니다.
어머니, 제발.
신랑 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지만
넌 입 다물어.
그때였습니다.
그만하시죠.
구석에 앉아있던 한 중년의 신사가 천천히 일어서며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급 양복 차림의 그 남자, 그의 눈빛은 강렬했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했습니다. 윤명자도 뭔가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지만 분노에 사로잡힌 그녀는 여전히 거만했습니다.
당신이 뭔데 끼어들어요? 이건 우리 가족 일이에요.
중년 신사는 침착하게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그의 걸음걸이에는 자신감이 넘쳤고 웨딩홀의 분위기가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희는 그 남자를 올려다보았습니다. 낯선 얼굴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친숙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서 따뜻함을 발견했습니다.
혹시 신부 쪽 친척이라도 되시나요?
윤명자가 비웃음을 머금고 물었습니다. 중년 남자 박도현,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연희를 바라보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오랜 세월 숨겨왔던 비밀을 드러낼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서울 한남동 PK그룹 회장 자택.
연희의 생부 박도연은 PK그룹의 회장이었습니다. 박도연 회장은 불 꺼진 서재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이신그룹 관련 보고서가 가득 펼쳐져 있었습니다. 연희 시댁, 이신그룹의 모든 거래 내역, 해외 계열사 현황, 협력업체와의 계약서들이 정밀하게 분석되어 있었습니다.
윤명자, 내가 내 딸의 머리채를 잡아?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가웠습니다. 웨딩홀에서의 그 장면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딸이 모욕당하던 순간 떨리는 어깨, 참아야 했던 눈물들, 긴 세월 고아로 살아왔을 딸을 생각하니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윤명자와 이신그룹의 철저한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박도연은 단순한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재계 2위 PK그룹의 회장이자 국내외 정재계가 눈치를 보는 거물이었습니다. 이제 사돈관계가 되어버려 조용히 지켜보려 했지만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다짐했습니다. 오늘 내 딸에게 한 모욕은 절대 잊지 않겠다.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어. 그가 진짜 능력을 드러내기로 결심한 순간 상대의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박도연은 책상 서랍에서 직통 전화기를 꺼냈습니다. 이 번호를 아는 사람은 극소수였습니다.
김전무, 내일부터 우진그룹 전면조사에 들어간다. 해외거래, 협력사 계약, 세무처리 모든 것을 파헤쳐라.
전화 너머로 긴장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회장님, 이제 사돈 쪽 기업인데.
사돈?
박도연의 목소리에 얼음 같은 차가움이 스며들었다.
내 딸을 모욕한 순간 사돈도 아니다. PK의 상대일 뿐이다.
서재의 조명이 꺼지자 한남동 저택은 완전한 어둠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박도연의 눈만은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PK그룹 회장실. 박도연은 비서실 전 직원을 소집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제까지의 온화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신그룹 해외거래 전부 추적해. 그리고 계열사와의 불공정 계약 자료도 모두 수집해.
수석 비서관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회장님, 사돈 쪽 기업인데 정말 착수하시겠습니까? 박도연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날 오후 박도연이 연희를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회장이 아닌 아버지로서였습니다.
연희야, 이제 모든 것을 말해줄 때가 됐다.
그가 과거의 비밀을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연희가 어린 시절 고아가 된 진짜 이유. 정적들의 음모에 휘말려 해외로 급히 떠날 수밖에 없었던 박도현. 그 사이 병으로 세상을 떠난 아내. 남겨진 어린 연희는 보호받지 못하고 결국 고아원에 보내진 것이었습니다.
내가 돌아왔을 때는 이미 늦었다. 너를 찾기까지 수년이 걸렸고, 너는 이미 성인이 되어 있었지.
연희의 눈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정말 아버지의 딸이었던 거예요?
그래, 너는 내 하나뿐인 자랑스러운 딸이다. 그리고 이제는 아무도 너를 무시하게 두지 않을 거야.
연희는 자신의 집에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고아라 믿어온 삶. 하지만 웨딩홀에서 나타난 그 남자가 자신의 아버지이자 PK그룹 회장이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연희는 떨리는 손으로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PK그룹 박도현 회장. 세계 2위의 거대 기업을 이끄는 인물. 그리고 그 얼굴이 웨딩홀에서 자신을 지켜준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며칠 뒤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뉴스가 터졌습니다. 이신그룹, 비자금 탈세 갑질 의혹 검찰국세청 동시수사 착수. PK그룹의 조사 결과가 관련 기관들로 전달된 것이었습니다. 해외 기업을 통한 자금 세탁, 협력업체에 대한 대금 연체와 부당한 계약 강요, 각종 세금 포탈 의혹까지 그동안 숨겨져 있던 이신그룹의 어두운 면이 한순간에 드러났습니다. 이신그룹 회장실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검찰과 국세청의 압수수색이 동시에 진행됐고 주요 계좌들이 동결됐습니다. 주가는 연일 하한가를 기록하며 폭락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협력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동안 울분을 삼키며 참아왔던 중소기업들이 일제히 등을 돌리며 공동 소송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수십 년간 쌓인 갑질의 대가가 한꺼번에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윤명자는 집 거실에서 TV를 붙잡고 비틀거리며 주저앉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화면에는 자신의 회사가 무너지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웨딩홀 하객들 앞에서 고아 출신 며느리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어대던 그녀의 오만한 얼굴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인터넷에는 웨딩홀 영상이 계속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댓글창은 분노로 가득했습니다. 저런 인간이 어떻게 기업을 운영했나? 갑질의 끝판왕이네. 신부분이 정말 불쌍했는데 이제 판이 완전히 뒤바뀌었구나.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폭력적인 갑질 시모라 불렀습니다. 재계의 권력자 부인에서 몰락한 악역으로 그녀의 위치는 하루아침에 바뀌었습니다. 박도연은 회장실에서 이 모든 상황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정의가 실현되는 과정이었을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이신그룹 앞 윤명자와 대표이사가 기자들과 카메라 앞에 고개를 숙이고 서 있었습니다.
모든 피해자 여러분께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공식 사과문과 함께 재발 방지 약속, 협력사 보상 계획이 상세히 공개됐습니다. 윤명자는 더 이상 오만한 시어머니가 아니라 무너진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박도연이 짧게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의 조치는 사적 앙갚음이 아니라 공적 책임입니다. 제도가 작동했을 뿐입니다.
그날 저녁 준호가 연희 곁으로 와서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연희야, 미안해. 그동안 내가 너무 약했어. 이제는 내가 네 앞에 설게. 아니, 네 옆에 설게.
연희는 눈물을 닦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 대신 당당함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제 더 이상 죄인처럼 숨지 않고 살겠어요. 당당하게.
웨딩홀에서의 한 번의 모욕이 거대한 구조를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더 큰 진실은 분명했습니다. 사랑이 증거 위에 서면 분노는 정의가 되고 모욕은 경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화려한 샹들리에는 여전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저주가 아닌 축복처럼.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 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